다른 사람에게 차마 말할 수 없는 부끄럽고 힘겨운 걱정이 있으신가요? 그 문제로 밤을 새우고 끙끙 앓다가 우울증을 겪거나 공황 발작까지 경험한 적이 있으실까요? 현대인들이 정신과를 찾는 가장 많은 이유라고 합니다. 그런 문제를 하나님 앞에 모두 털어놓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런 적이 있다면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을까요? 그런 적이 없다면 나는 왜 하나님 앞에서까지 그 문제를 숨기고 있을까요? 나의 염려를 하나님께 맡겨본 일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나의 삶에 항상 동행하셔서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라는 확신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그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오늘 하루 나를 짓누른 삶의 문제를 하나님께 불평해보고 또 위로받으시고 해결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의 마음이 염려로 무겁습니다. 나의 머리가 걱정으로 복잡합니다. 나의 손발이 불평으로 분주합니다. 나의 능력으로 삶의 멍에를 들어올리느라 애쓰느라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잊고 살아갑니다. 내가 두려워 떨립니다. 내가 두려워 복잡합니다. 내가 두려워 늘 분주합니다. 주님, 성탄을 앞둔 이 새벽, 주님께 삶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의 마음을 모두 내어놓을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기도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나의 찬송 가운데 주님께 위로받게 하시고, 내게 주시는 말씀 가운데 주님을 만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